탐라순력도 그림도, 그림도 나와 있고 그런데 여기 관아가 여기 아자 있잖아요. 어, 일대 이렇게 해서 지금 보성초등학교, 보성초등학교에서 그 맞은편은 객사짜리, 예. 이렇게 있고, 그 동쪽으로 들어가요. 우리가 지금 가면 바로 동문으로 해서 이게 지금 동쪽 성입니다. 동쪽 성벽으로 쭉 돼 있고, 저쪽으로 북쪽, 저쪽으로 남쪽 돼 있고, 이제 보통 동쪽으로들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주요 입구가. 그래서 동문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보성초등학교 어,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옛날 관아자리예요. 그리고 추사가 어, 유배 왔을 때 어, 그 유배 그 적거지, 적거지 자리가 예, 이 대정현 현성 내에서 유력 집안이었던 강도순이란 어, 사람 그, 그 집에서 이제 적거를 생활했는데, 강도순의 그 증손자가 이제 그 강문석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았겠죠. 강문석이 이 사회주의 항일운동가들은 이제 지하 활동하기 때문에 가명을 많이 쓰잖아요. 그때 가명이 예, 달삼입니다. 김달삼. 그래서 그 달, 김달삼이란 그 가명을 자기 그 사위에게, 사위인 이승진에게 예, 그대로 예, 전해준 것이고, 이승진이 어, 사삼 당시에 어, 바로 일어나기 일 년 전에 삼 일 사건이 있었는데 시위는 못하게 했거든. 당시 집회, 집회는 하되 시위는 못하게 했는데, 그 뭐 그냥 청년 학생들 분위기가 들뜨니까 저 북교에서도 그렇게 된 거예요. 원래 시위는 안 하기로 했었는데 하도 사람들 많이 모이니까 그냥 와샤 와샤 해서 그냥 막 가고 결국 발포까지 이루어지는데, 여기서는 뭐 발포 사건은 없었는데 김달삼이가 그렇게 쭉 주도하고, 그거를 가지고 바로 삼 일 집회를 계기로 해서 어 곧바로 도당에 가서, 제주도 도당, 그때 섬도자, 전, 전남 도당 또 밑에 제주 도당이었는데 도당 지도부에 가서 총파업을 김달삼이가 건의를 해요. 박정희가 죽었을 때 또 정보를 맡았던 보안사령관이 전두환 아니겠습니까? 그때 지금 뭐 현대에서는 이, 보, 이 정보, 보안이 중요한데 보안 담당. 근데 이때는 이 조직 담당, 조직책이 바로 이승진이었어요. 이승진이가 그래서 일약 그 도당의 최고 자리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에 예, 강문석의 도움이 없을 리가 없죠. 예. 이재수 보고 관노 관노에서 노자에 주목해가지고 꽂혀가지고 그냥 노비라고 하는데 천구백일 년에 노비 없어요. 예, 이미 갑오개혁으로 해서 노비 제도가 혁파됐기 때문에. 아, 그럼 노비 집안 아닙니까? 아니에요. 향리 집안, 향리. 중인층. 그 정확히 나오는데 관노나 그 다음에 당시 통인, 뭐 또 하나 뭐 있던데 용어가? 고 선생 몰라요? 통인, 통인하고 관노하고 또 하나 있는데 그 이 용어들이 말단 향리, 지금 같으면 저, 저 공무원 막 말, 저 밑에 있는 하급 공무원하고 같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최구석, 오대염, 그 다음 이재수, 이 세 라인으로 상무사 조직이 만들어지고 상무사가 그 민란의 어떤 그 시발점 역할을 하고, 여기에 먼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삼이사비를 마을 유지들이 중심이 되어서 세웠는데 이게 어, 드램을 바로 어, 그 우물 있는 쪽으로 옮겨져요. 좀 으슥한 곳으로. 근데 그 우연의 일치인지 거기 바로 맞은편이 이재수의 생가입니다. 예전 생가터. 그리고 거기 그냥 어, 처박혀 있다가 다시 이 도로가 확장되면서 어, 삼이사비가 새로 또 구십칠 년도에 만들어지면서 이쪽으로 옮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거기 보, 이제 생가 보고 그 다음 삼이사비 와서 삼이사에 대한 얘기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쭉 걷겠습니다.